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성공한 사람들은 도대체 뭐가 다를까? 혹시 그들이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거나 하루 열 권의 책을 읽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나요? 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행동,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변명과 핑계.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환경이 안 좋아서요. 이런 말 한 번쯤 해본 적 있으시죠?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변명 대신 해결책을 찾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이. 실패를 두려워하기. 실패는 누구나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실패는 옵션이다. 실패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혁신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했죠. 즉, 실패하지 않는다는 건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삼. 남의 시선 신경 쓰기. 우리는 너무 자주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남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자신의 목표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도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남의 인생을 사느라 낭비하지 말라. 고했죠. 사. 완벽주의에 빠지기. 완벽하게 준비된 다음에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단 실행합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는 칠십 퍼센트 확신이 들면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완벽을 기다리다가 기회를 놓치는 것보다 빠르게 실행하고 수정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 단기적인 만족에 빠지기. 딱 십 분만 유튜브 보고 공부해야지. 두 시간 지나감. 이번 달만 돈 좀 펑펑 쓰고 다음 달부터 저축해야지. 계속 반복됨. 성공한 사람들은 즉각적인 만족보다 장기적인 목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목표를 위해 잠깐의 유혹을 참을 줄 아는 능력. 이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평소에 얼마나 하고 계셨나요? 지금부터라도 변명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말고 완벽을 기다리지 않으며 장기적인 목표를 지향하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그럼 여러분도 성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성공을 향한 여정을 함께해요.